안녕하세요. 사연공간입니다. 부족한 저의 채널인데도 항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로써 구독자 1000명이 달성되었네요. 다른 채널들에 비하면 아직 너무도 미미한 숫자이지만 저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입니다. 이 작은 숫자 하나하나에 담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 오늘은 조금 특별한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처럼 통쾌한 반전이 있다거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냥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았을 법한 평범한 손주와 할머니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를 그런 이야기를요. 손주의 엄마는 20살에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키우기에는 너무도 어린 나이였죠. 손주의 엄마가 손주에게 준 사랑과 보살핌은 단 한순간도 부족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흔한 여대생이라면 누려야 할 아름다운 캠퍼스 생활, 친구들과의 여행, 꿈을 위한 무모하지만 찬란한 도전들. 그 모든 것들을 기꺼이 포기했어도 하나의 몸으로는 갓 태어난 생명을 온전히 돌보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손주는 아기 때부터 유치원 때까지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품에서 자라게 됩니다. 가늠할 수 없이 커다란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보살핌과 사랑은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주말에만 엄마를 만날 수 있었던 손주에게 조금의 외로움도 부족함도 느끼지 않도록 해주셨죠. 늘 손주를 씻겨주시던 투박하고 거친 할머니의 손은 손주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요람이었습니다. 늘 앞자리에 손주를 태워 유치원을 보내주시던 할아버지의 낡은 자전거는 그 어떤 고급 자가용도 부럽지 않았죠. 그렇게 손주는 따뜻한 유년기를 보내게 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사춘기에 들어 엄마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못된 말을 하기도 하고 또 철이 들어 착한 아들과 손주의 역할을 해보기도 하며 그럭저럭 공부도 열심히 하는 올바른 청년으로 자라게 됩니다. 20살이 넘어가고 30이 다 되어갈 무렵 손주의 눈에는 어느새 많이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늘 손주를 업고 다니시고 때론 혼내기도 하셨던 할머니 할아버지였지만 어느새 눈가의 주름은 깊어져 있었고 허리는 굽어 계셨습니다. 손주의 키와 덩치에 비해 너무나도 작아진 그들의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그때도 손주는 그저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사회에 스며들어 하나의 일원이 되어 회사에 다니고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걱정도 많이 해보고 실패와 좌절감을 느껴보기도 하고 때로는 달콤한 성취감을 느끼기도 하며 조금씩 자기만의 세상을 넓혀가고 있었습니다. 늘 손주의 세상 속에 굳건히 자리하고 계셨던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모습은 어느새 많이 흐려져 있었습니다. 늘 열심히 해야 하고 경쟁도 해야 하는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손주의 세상은 자기 자신으로 점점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손주가 너무나도 보고 싶으셨습니다. 아직도 그들의 눈에는 자전거 앞에 태워 유치원을 보내던 그 어린아이로만 보였으니까요. 밥은 잘 챙겨 먹고 사는지, 회사에서 힘든 일은 없는지, 누구와 다투지는 않을지 늘 걱정이 드셨습니다. 하지만 먼저 연락하기가 조심스러우셨어요. 바쁜 손주를 귀찮게 하는 건 아닐까, 부담스럽게 하는 건 아닐까. 그렇게 할머니, 할아버지는 늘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 하시며 손주의 연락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30이 넘어가고 손주의 나이가 하나둘 먹어감에 따라 할머니, 할아버지를 뵈러 가는 횟수는 점차 줄어들었어요. 요즘 젊은이들이 보통 그렇잖아요. 바쁘다, 피곤하다, 할머니 댁은 지루하다. 손주도 그런 평범한 젊은이들과 크게 다를 것은 없었지요. 그러던 손주는 어느 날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됩니다. 유튜브를 통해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풀어내는 일을요. 때로는 슬프기도, 때로는 화가 나기도, 때로는 찡한 감동이 있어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열심히 영상 제작 공부도 해보고 여기저기 사연과 이야기들도 모아가며 사람들이 보고 재미있어 할 만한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첫 영상이 올라갔을 때 힘들게 만든 것에 비해 손주의 영상을 봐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구독자도 하나 없는 간 만들어진 채널의 영상을 누가 보겠습니까? 그러던 중 손주는 주 시청자들이 60대 이상의 노년분들이라는 걸 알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이것저것 여쭤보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는 어떠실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재미있어 할 것 같나요? 웃긴 일이죠.
바쁘다는 핑계로 얼굴 한번 비춰주지도 않던 손주 녀석이 자기한테 필요해지니까 일주일에도 여러 번 연락을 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는 그저 좋으셨습니다. 이유야 어찌됐든 손주의 목소리를 자주 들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요. 할머니, 할아버지의 조언을 듣고 만든 다음 영상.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바로 조회수가 하나 올라가더라고요. 손주는 기뻤죠. 힘들게 만든 나의 영상을 드디어 누군가 봐주기 시작하는구나. 하지만 실상은 달랐어요. 그 영상을 가장 먼저 클릭해서 끝까지 봐주고 끝까지 들어주던 시청자는 다름 아닌 손주의 할머니, 할아버지였으니까요. 그 이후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손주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누구보다 먼저 손주의 영상을 클릭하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의 영상 내용을 재미있어 하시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이렇게라도 손주와 연락도 자주 하게 되고 손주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었으니까요. 손주의 목소리를 들으며 손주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들으며 할머니, 할아버지는 그렇게 손주 곁에 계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건 분명 재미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나의 이야기를 세상 사람들에게 하는 건 그보다 훨씬 더 흥미롭고 값진 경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주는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영상을 봐주지 않을 때도 늘 첫 번째로 봐주시던 그분들께, 구독자 한 명이었을 때도 변함없이 응원해 주시던 그분들께 작은 선물이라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사연은 평소와 같은 시원한 사이다, 결말이나 누구나 재미있어 할 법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다른 구독자 여러분들은 얼마 보지도 않고 영상을 꺼버릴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영상은 단 한 개의 시청만 찍히더라도 100만 조회수보다 더 큰 가치가 있는 영상이니까요. 눈치채셨겠지만 오늘의 사연은 사연공간 채널 운영자 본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그런 손주를 한결같이 응원해주시는 그의 할머니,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늦게라도 깨닫게 되어 다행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먼저 들려드려야 할 이야기는 다른 누군가의 사연이 아니라 할머니, 할아버지께 드리는 저의 이야기였다는 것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연공간 올림.